자, 예전에 인사차 한번 왔던 기억이 납니다. 예.
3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.
콩입니다. 콩.
이어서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이거는 벼가 아니고 저는 콩 갈아놨습니다. 예. 오른쪽은 벼고 왼쪽은 콩이고. 예, 다 왔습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티맵 음성 광고입니다. 스르르 스르르 6.1.
익산 얀마 농기계 대리점입니다. 예. 말 많이 먹었네. 아, 나 많이 따랐다. 이래도 아무 자극을 못 주잖아. 이거 진짜 한 번도 안 빼봤는 것 같다. 통이 안 빠져. 야, 큰일 났다, 이거. 야, 이런건 첨보는데. 원래 그냥 쑥 빠져 이래야 되는데.
30분, 40분, 50분 가까이 고생했습니다. 예, 이 안에 내부를 보시면은 녹이 이렇게 실었습니다. 자, 안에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저 정도로 실었습니다. 예, 이 부분을 구리선을 한 번씩 넣어줘야지 다음에 정비나 수리를 할 때 고장이 났을 때 잘 뒤로 당기면 잘 빠질 수 있는데, 이 상태에서 몇 년이고 6년이고 7년이고 8년이 계속 써왔습니다. 예. 참 제가 수없이 많이 달아봤지만 이 기계만큼 안 빠지는 거는 처음 봅니다. 자, 40분을 걸쳐서 40분, 50분을 걸쳐서 통을 뺐습니다. 예, 뒤쪽에 곡물 탱크를 열고, 자, 뒤쪽에를 현재 축 상태가 이렇습니다. 한 번도 빼지 않았습니다. 습기, 수분기, 소금기, 바닷물기, 다 들어갔습니다. 염분기 대단합니다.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한 번쯤은 구입하셔서 1년, 2년, 이래 3년이 되다 보면은 나중에 막히든지 무슨 일이 생기면 저걸 빼봐야 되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쯤은 빼서 구리스도 바르고 청소를 해 주셔야지 다음에 고장이 났을 때 정비를 하기가 쉽습니다. 예. 오늘은 저 혼자 왔습니다. 대표가 어제부터 휴가라서 자, 날도 많이 따랐지만은 이 너트가 꼭 풀렸습니다. 다 딸 겁니다. 자, 이 부분을 녹을 제거하겠습니다.
그리스를 이렇게 바르고 처리통도 녹물 나오는 거 보십시오. 예. 이렇게 해줘야 다음에 준비하는 분이 쉽게 뺄 수 있겠죠. 이렇게 그리스를 예, 깔끔하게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를 빼실 때는 그걸 확 잡아 당기면 되는데, 지금 우리 디귿자 칼이 요거 사이에 들어있거든요.
예.
조금 요 한 40, 50mm 되거든요.
예. 예.
이걸 처음에 넣을 데가 없어서 고생을 많이 했어. 어디 자리에 잡을 것인가.
아,
원래 칼이 밑에 쪽에 들어가면은 건불이 위에서 잘리갖고 밑으로 흘러내려가는 게 이해 가는데, 밑에서 잘리고 위로 올라가면 또 말린단 말이라.
예. 그죠.
그러니까 옆구리 넣어서 밑에 내려가지고 요 위치를 잡아가지고 애먹었어. 이거 넣는다고, 여기다 자리 잡는다고. 그러니까 여기 돌아가면은 칼날이 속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.
예.
여기 한번 보세요. 디귿자 칼날 사이로 들어가잖아요. 그죠?
예.
그렇게 잘릴 수밖에 없다고. 밀고 나오면서 그 안에서.
자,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
이게 포함이 돼요?
제가 해드려야 우리 그냥 표준 놓고 비도 아무리 기계 정밀해도 그 무라티하고 뭉쳐서 쫙 피어서 나오진 않거든.
네. 네, 나가죠.
그게 혹시나 넘어 나올 때 미처 못 빠지고, 알곡이 1번 나선 빠지고 2번 나선에 와가지고 그 층이 요 빠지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이 턱이 없어서 바로 다 빠져버려요. 왜냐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빠지다가 여기가 뭐가 턱이 있으면 조금 너무 올려버리면 안 나가지만은 20, 30mm가 필요할 때가 있거든.
예, 예. 이제 만들어줬어요.
만들어졌지. 안 그러면 용접해주고.
아니, 아크릴로. 수야 너가
그래 이제 서리가 안 올 때는 그래도 놔둔데 서리가 많이 오버리면 두 번, 세 번 오버리면 날아간다니까. 그때는 올려줘야 되거든. 그거 알 차이가 굉장히 많아요. 왜냐면 저 앞쪽에서 풀어주지 뭐하고 넘어오는 건물을 생각해 줘야 되거든. 그러면 여기 막히면 어디 가겠어요? 다시 내려가서 가로로 세로 저 앞쪽으로 다시 흔들 저 밑으로 풀어주거든. 그거 역순환하게끔 해주는 거예요, 원래 장치가.
한 2cm 정도 올려주는 것 같아요.
아니요, 2.5cm. 이 정도 하면은 여기 안 보여야 되거든. 안 보여야지 빨리 흔들어 나와도 내려가는 게 있고 팍 날아가는 게 있고. 자, 요래 마쳤습니다.
예.
아이치.